요거 될까요? 탈락. 아쉽다. 탈락. 통과. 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집입니다. 오늘은 제가 100원짜리 72년도를 가지고 왔는데, 전에 구입한 이런 72년도 100원짜리를 좀 선별을 안 했습니다. 그때 당시 바빠가지고 구입한 지가 좀 오래됐지만, 그래서 오늘은 좀 시간이 돼가지고 이렇게 좀 상태가 좋은 것들을 한번 좀 선별을 해서 별도로 구분을 하려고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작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보통 이제 72년도 같은 경우 이렇게 보면은, 가장 중심적으로 볼 게 눈이 갈렸는지, 그리고 요 위에 보면은 모자선 두 줄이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이런 걸 중심으로 봐서 구분을 하려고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 좀 아쉽죠. 72년도 같은 경우 제가 이게 좀 상태가 좋은 것들을 제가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 또 이제 상태가 좋은 것들을 제가 이제 별도로 구분을 하려고 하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도 눈매가 살아있는데, 모자선이 약간 흐리게 나왔네요. 이것도, 알다시피 72년도가 준 특년입니다. 요것도 약간 모자선이 약간 아쉽네. 72년도가 준 특년이고 발행량이 2천만 주가 발행됐죠. 그래서 알다시피 72년도면 거의 50년 넘은 이런 주화기 때문에 사용 주화 같은 경우도 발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구도항 같은 경우 제일 많이 발견되는 게 79년도가 제일 많이 발견되죠. 발행수가 가장 1억 3천 주 이상 찍었으니까. 거기에 비하면은 72년도 요 백주 같은 경우 거의 10분의 1 수준밖에 안 찍었죠. 그래서 나오더라도 잘 안 나온다는 거. 요거는 모자선 두 줄이 살짝 갈렸는데 눈매는 살아있고, 일단은 한번 별도 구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별도 구분을 해보고 그 다음에 구분을 한 것 중에서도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선별을 해서 상태 좋은 것들을 구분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72년도 같은 경우 사용 주화 같은 경우 거래가가 지금 한 400원에서 많게는 한 600원, 인터넷에서는 보통 한 800원 이상도 팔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이 가격은 제가 뭐 정확하게 얼마라고 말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이 수집품이고 소장품이다 보니까 뭐 얼마다 딱 정확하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상태에 따라서도 가격이 천차만별이고요. 같은 주화래도 동호회끼리 이렇게 또 모여가지고 거래되는 가격이 약간 저렴하고요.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뭐 특히 지마켓, 옥션 이런 데서도 이제 판매를 하는데, 그런 데서 파는 가격은 사실상 뭐 수수료하고 뭐 세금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비쌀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런 데는 이제 종류가 좀 여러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구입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선별을 하는 거는 그 상태가 좋은 것들은 훨씬 더 가격이 많이 나간답니다. 이것도 눈은 살아있는데 모자선 두 줄이 끊겼죠. 이것도 이제 큰 일반 주화로 보고요. 일반 주화고. 그래도 상태 좋은 것들을 제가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도 이제 완전 준미급으로 이제 찾는 거거든요. 보통 준미급 같은 경우 그 상태가 정말 그 좋은 것들은 보통 한 7, 8천 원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태가 약간 그 떨어지는 것들, 이런 것들은 한 2,000원에서 뭐 1,000원, 2,000원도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미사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싸죠. 몇십만 원 하기도 하고, 또 등급주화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엄청 비싸지요. 등급이 높을수록. 요거 좀 괜찮네요. 모자선이 보이지요? 위에 줄 끊기지 않고, 그 다음에 눈도 살아있고. 저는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쉽네, 약간씩. 참고로 이게 이렇게 상태가 좋은 것들이 자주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구입한 거는 상태가 좋은 것들을 구입한 거예요. 그 중에서도 상태가 좋은 거를 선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뒤집기를 해서 은행에서 바꿔서 이렇게 나왔을 적에 이렇게 상태가 좋은 것들이 나오는 게 극히 드뭅니다. 뭐 일반 72년도 자체가 나오기도 힘들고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상태가 좋은 것들이 나온다는 거는 정말 그 힘든 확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저기보다는 약간 비싸다고 보시죠. 아, 요것도 약간 상태가 좋네요. 그쵸? 예. 아, 요것도 약간 아쉽다. 그래도 일단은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꼼꼼히 체크해 보고요. 예. 그래서 요런 것들은, 아, 요것도 괜찮죠? 예. 요런 것들은 일반 사용주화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제일 중심적으로 보는 거는 첫 번째가 이 모자선입니다. 모자선. 요 모자선 요쪽이 가장 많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사용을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갈립니다. 눈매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심적으로 보는 거는 이제 여기 모자선이 끊겼는가 안 끊겼는가 첫째 중심으로 보고요. 두 번째로는 요 눈매가 살아있는가. 눈매가 조금이라도 갈리면은 이렇게 약간 잉크를 하고 있죠. 눈이 감겼죠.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되거든요. 예, 보면은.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상 일반 주화로 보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조금, 예, 체력적으로 한번. 그래서 세 번째로는 이제 오염 상태나 찌그러진 상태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되고요. 그래서 이것도 상태가 좋네요. 눈매가 살아있고 보면 모자선도 끊기지 않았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그냥 준미급으로 좀 봐줄만 하거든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화 상태가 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제가 이거를 구입할 때 꽤 됐는데 이 구입할 적에 상태가 좋은 것들을 구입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이렇게 괜찮은 게 나오는 거거든요. 일반 주화들이 뭐 다 이런 상태라고 될 수가 없어요. 쉽게 말해서 한 500개의 500개 정도에 지금 요런 게 하나 정도 나오면 다행입니다. 1000개 중에 하나 정도. 요 정도 상태가. 예. 그러니까 요 정도 상태에서 그 중에서도 이제 극미품이 있고요. 미사용이 있고 극미품이 있고 이렇게 좀 준미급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짜 아쉽네요. 상태는 다 좋네요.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구두안도 이렇게 좀 상태가 좋은 것들을 짬짬이 이렇게 좀 확인을 해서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는 좀 시간이 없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못할 때가 많아요. 오늘 시간이 되는 바람에 날 잡아서 이렇게 한번 상태가 좋은 것들을 한번 찾아봅니다. 이건 진짜 아쉽다. 응? 봐봐요. 아쉽다. 좋은 것들은 딱 눈에 탁 들어오거든요. 아, 이것도 괜찮네. 예, 약간 위에 그 스크래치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눈이 탁 살아있고 모자선도 예, 두 줄이 탁 나오죠. 예.
예, 그래도 오늘 많이 나왔네요. 제가 시간 관계상 일단은 좀 상태 좋은 것들을 제가 이렇게 좀 추려봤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통과, 통과, 통과. 상태가 다 좋죠. 이거는 준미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사용 주화보다도 요건 고민이네. 요거 불합격. 탈락, 탈락. 아, 요거 어떻게 할까요? 탈락. 아쉽다. 탈락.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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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 상태가 좋은 것들을 찾았습니다. 네, 그러면 수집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